안녕하세요. 누가 자네를 묶어 놓았는가? 상권 27회차 정암입니다. 낮이 지나면 밤이 되고 또 밤이 지나면 낮이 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피는 꽃이 전부 다르듯이 지금 당장은 죽을 듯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살을 에는 듯한 추웠던 겨울이 지나면 따스한 봄이 오듯이 역경을 참고 이겨낸다면 그 고된 시간이 지나고 마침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워낼 것입니다. 오늘은 누가 자네를 묶어 놓았는가 87페이지 법과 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법이나 도에는 마음과 마음에서 전해지고 경전은 단지 우리의 참된 면목을 일깨워주는 방편이다. 물론 경전은 세상의 모든 이치가 담겨있는 부처님의 말씀이지만 경전을 열심히 읽는다 하여 읽는 사람 모두가 깨달음을 얻는 것은 아니며 또한 경전을 읽지 않는다 하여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전을 읽지 않고도 깨달음을 얻는 것을 일러 교의 별전이라 하는데, 깨달음이란 스스로 물을 마셔보고야 차가운지 더운지를 알 수 있듯이 완전한 개인적인 자신의 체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고명한 선사라도 자기 자신의 깨달음을 남의 마음속에 주입시켜 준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다. 최선을 다하여 노력을 한다 해도 고작 임산부의 해산을 옆에서 도와주는 산파의 구실 정도에 지나지 않는다. 본승은 간혹 절에 와서 땀을 뻘뻘 흘리며 불상을 향해 절을 하고 있는 불자들에게 뜻하지 않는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다. 힘든데 뭐하러 절은 그렇게 합니까? 절한다고 불상이 뭐 해준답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절을 하고 땀을 닦으며 법당을 내려오는 불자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지면 대부분의 그들은 어안이 벙벙해진다. 거기에다 한술 더 떠서 절만 많이 한다고 불상의 소원을 들어주면 사회생활을 못하러 하고 아이들 학교는 왜 보냅니까? 절에 와서 절만 시키지. 그것뿐인가요? 승려들은 벌써 대통령 할아버지가 되었을 텐데 왜 아직 중노릇만 한답니까? 라고 소리를 치며 민망한 얼굴로 어쩔 줄 몰라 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물론 정말로 절을 할 필요가 없다는 뜻으로 하는 이야기는 아니다. 절을 하는 근본적인 목적을 모르고 쓸데없이 빌기 위한 절을 하지 말라는 뜻인데, 그러한 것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입장은 아닌 듯하다. 절을 하는 목적은 하심에 있고, 기도하는 목적은 기도하는 진실된 마음으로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으며, 경전을 읽는 것은 사람답게 바르게 사는 방법을 배워 실천을 하는 데 있다. 결국 절과 기도와 경전의 독송은 자신의 마음을 아름답게 만들어 올바르게 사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니, 법과 도는 산중에 사찰이나 수행하는 승려, 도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의 모든 이들의 스스로의 마음을 가장 보편타당한 간접적인 체험이나 직접적인 체험을 통하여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올바른 노력을 다하는 데 있는 것이다. 스님의 글 법과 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오늘 하루도 정신없이 지내셨는지요?
어떤 연구에서 나온 결과인데요. 종종 멍하니 있는 행위도 우리 몸에 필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 잠시만 휴식을 취하는 것은 어떨까요? 예, 우리 불자님들, SIB 불교교육방송은 여러분들의 관심인 후원으로 운영이 됩니다. 후원은 ARS 060-700-2037 지금 바로 누르시어 룸비니 공원의 향기가 각 가정에 퍼져나가기를 기원드리며, 오늘은 누가 자네를 묶어놓았는가 상권 27회차 정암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